자동차 연비에 대해 신경 쓰시는 분들 많으시죠? 한국에서 연비 문제는 국토교통부와 산업통상자원부의 조사 권한이 있다고 합니다. 국토부의 작년 조사에서 현대차의 싼타페가 연비 부적합 판정을 받았는데 산업부 조사에서는 싼타페 연비는 문제가 없었다고 합니다. 국토부는 현대차가 이의를 제기하자 현대차가 요구한 측정 방법을 받아들여 연비를 재조사하고 있다고 하네요. 결과는 이달 말에 나올 예정이랍니다. 만약 부적합 판정이 확정되면 금전적 손실뿐만 아니라 소비자를 속였다는 이미지 추락도 예산 문제가 아닐 텐데요. 현대차는 재작년 미국에서도 연비를 삼 퍼센트가량 부풀렸다는 판정을 받았고 집단 소송을 한 소비자들에게 약 사억 달러 정도 지불하기로 합의했었죠. 정부 부처의 권한 싸움 됐고 소비자만 봉으로 생각하는 현대차, 니들 정말 현다이 되고 싶냐?